우주 빅뱅 많은 은하를 만들어내고 그 속에 태양계, 소행성 충돌과 기후변화, 공룡시대 거쳐 인류 등장.
그 안에 지구,
동굴 살며 이동하는 구석기 지나 농사 짓는 신석기. 청동기의 사회계급과 문자 사용으로 4대 문명 발달.
그리스,
트로이 전쟁, 일리아드, 로마 건국, 생명존중 석가모니 불교, 인과의 공자유교, 나를 알자 소크라테스, 전국시대 혼란기, 알렉산더 동방원정, 통일왕조 친시황제, 중국의 문화초석 한나라 비단길, 루비콘강 건넌 카이사르의 죽음, 클레오파트라 잡아라, 악티움의 점, 서로 사랑하라, 예수 기독교, 그리스와 인도 간다라 미술, 초조유비 손권, 삼국시대, 그리스도교 인정, 밀라노 칙령, 성상숭배 갈등, 로마 제국 분열, 만주벌판 고구려 광개토 대왕, 혼란기 끝나고 수나라가 재통일, 모두가 평등 마호메트 이슬람교, 국제도시 장안 당나라, 신라의 삼국 통일, 프랑크 왕국 이슬람을 막아라, 투르푸아티에 전투.
이탈리아, 인도, 중국, 그리스, 중국, 그리스, 중국,
중세 유럽은 기독교와 장원 봉건제 사회, 호족과 왕건 고려 건국 개성 학구파 우대 송나라, 러시아는 엄숙한 그리스 정교 수용, 교황 승리 카노사 구룡, 예루살렘 탈환하라, 송은 북방민족의 흔들, 징기스칸 초원 달려, 왕권 견제 대헌장, 신성 로마 제국, 원나라와 사한국, 동방견문록 마르코폴로, 영국과 백년전쟁, 이성계 조선 건국 유교 성리학, 명나라 아프리카까지 정화대원정, 구텐베르크 활판 인쇄술 발명, 훈민정음 반포 세종대왕, 이슬람 오스만이 비잔틴 멸망, 계유정난 이후 수양대군 세조, 왕위 계승 둘러싸고 장미전쟁, 이탈리아 인문주의 르네상스, 지구는 둥글다 신대륙 콜럼버스, 인간을 그리자 다빈치, 아프리카의 노예 무역이 시작, 루터의 종교개혁, 세계 일주에 도전하는 마젤란, 스페인의 멸망 잉카 문명, 포르투갈의 광둥무역 허가 명나라, 무적함대 격파 엘리자베스, 임진왜란 이순신, 구교신교 30년 전쟁, 인조 때 병자호란, 하멜의 제주도 표류, 뉴턴 만유인력, 입헌군주제 명예혁명, 새로운 시장 동인도회사, 공장에서 산업혁명, 미국은 영국 식민지 아니다 독립선언, 빵을 달라 자유평등 파괴 프랑스 혁명, 프랑스 혁명을 전파하자 나폴레옹, 왕정을 지키자 빈회의, 세계에서 최초로 철도 개통한 영국, 프랑스의 7월 혁명 왕은 헌법 안에서 노동자도 선거권 차티스트 운동, 아편전쟁 홍콩은 영국 차지, 일본 문 열어라 미일 수호 통상조약, 인간은 원숭이와 먼 친척 따윈 진화론, 변화하자 청나라도 양무운동, 농노를 사람답게 러시아 농노 해방, 공업 북부와 농업 남부 갈등, 남북전쟁 링컨의 노예 해방, 서양처럼 근대화 천황을 중심에 일본의 메이지 유신, 아시아 길을 뚫어라 수에즈 운하, 최초 근대 조약 불평등 강화도 조약, 프랑스령 인도 차이나 연방, 한반도에서 청일전쟁, 조선 근대화 갑오개혁, 일본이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를 이기다니 러일전쟁, 이란은 입헌혁명, 인도는 영국이 벵골 분할령, 한국은 일사늑약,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이토 히로부미 사살, 안중근 의사, 숭언의 신해혁명 중화민국이 탄생, 아문센 남극점 도착, 사라예보 1차 대전, 러시아 혁명, 한국 3.1운동과 상해임정, 한국 봉오동과 청산리 전투, 중국 중국 공산당 결성, 러시아 스탈린 소비에트 연방, 세계 세계 경제 대공황, 베트남 호치민 공산당 창당, 일본의 대륙 진출 괴뢰정부 만주국, 실업자를 줄이자 뉴딜 정책, 중일전쟁 일으키고 난징 대학살, 히틀러 폴란드 침공 2차 대전, 대한독립 위해 김구와 한국 광복군, 미국을 선제공격 진주만 사건, 1945년 일본의 원자폭탄, 한국은 8.15 광복, 1950년 한국전쟁과 분단, 미소냉전 러시아 스푸트니크 성공, 공산주의를 막아라 베트남 전쟁, 군사독재 경제성장과 그늘, 자유를 달라 체코 프라하의 봄, 탁구치며 외교 미중 국교 정상화, 아시아의 용이다 88 서울 올림픽, 독일 통일 소련 붕괴 러시아, 냉전 후 신자유주의 EU WTO, 돌아왔다 영국의 홍콩 반환, 과격한 이슬람의 9.11 테러, 지구촌 잠시 멈춤 코로나19, 노래로 배우는 세계사.
십자군, 중국, 몽골, 영국, 독일, 중국, 이탈리아, 프랑스, 한국, 독일, 한국, 네덜란드, 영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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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럽, 러시아,